안녕하세요. 경기광주 토박이 김경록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단지를 찾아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러 왔는데요. 이곳은 경안동 시내 차량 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탄벌동의 현장입니다. 전세대 상당히 고급스러운 야외 테라스가 방 끝부터 거실 끝까지 세대별로 모두 갖춰진 곳이고요. 지금 일 층에는 아이들이 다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용 놀이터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마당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숲세권의 공기가 상당히 좋은 곳이고요. 전원주택 뷰를 자랑하는 곳이니 고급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냇물도 졸졸졸 흐르는 곳이고요. 겨울철에도 눈비 걱정 없는 지하주차장이 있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이상씩 충분히 가능한 곳이고요. 무인 택배함 사이즈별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단지 내 진입하실 때 턱없이 진입이 가능한 곳이고요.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바로 이용이 가능하며 씨씨티비는 한 개 동에 아홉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도 여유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아서 이쪽에 뭐 자전거나 유모차 같은 거 두시기 상당히 좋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오 인승으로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세대별 전실도 상당히 넉넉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도어락은 push-pull 방식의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은 총 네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양 끝에 있는 두 칸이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는 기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망입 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로 들어오셨습니다. 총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구조고요. 테라스 포함해서 사십삼 평형인 곳인데요. 거실부터 보시면은 지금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맨날 일반 빌라만 보다가 이런 빌라 보면은 상당히 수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타일도 아트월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리솔 등 설치되어 있으며 엘이디 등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대용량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곳은 무엇보다도 전세대 테라스가 있다는 점이 상당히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케이씨씨 이중 시스템 창호를 따라서 외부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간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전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 전망을 보시면은 전원주택이 보이는 숲세권에 물소리가 나는 상당히 공기 좋은 곳입니다. 전세대 테라스가 있다 보니 상당히 유럽풍을 풍기는 외관을 가진 곳인데요. 앞에 전원주택과 함께 어우러져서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 되는 테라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테라스는 집 끝부터 반대쪽 끝까지 전부 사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나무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난간들도 고급스럽게 철제 프레임에 강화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 쪽에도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 옆에 있는 방 보실 텐데요. 지금 작은 방입니다. 총 방 세 개 중에 첫 번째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쪽 방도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숲이 보이는 전망의 첫 번째 방이고, 사실 이 집은 비가 오더라도 넥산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빗물받이가 필요가 없고 위에 테라스 천장 부분이 있기 때문에 빗물받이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거실 반대편으로는 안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방마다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붙박이장 자리 상당히 넓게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으로는 디귿자로 시스템 행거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화장대 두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안방 욕실은 일반적인 구조로 간단하게 샤워까지도 가능한 곳입니다. 자, 이제 현관 옆으로 공용 욕실 보실 텐데요. 공용 욕실도 바닥 쪽 보시면은 대리석 타일로 변기 있는 쪽에는 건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변기는 일체형 비데 한 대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 설치가 되어 있으며 물튀김을 방지해주는 강화유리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 옆으로 마지막 세 번째 작은 방 보실 텐데요. 이 방이 중간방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아이들 사용하기 상당히 넉넉한 작은 방, 중간방입니다. 그 뒤쪽으로는 산이 보이네요. 사방이 모두 산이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되어 있고요. 크리스탈 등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홈바 형식으로 의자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화이트 톤과 우드 톤으로 전반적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삼 구 하이라이트와 빌트인 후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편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김치냉장고와 여분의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두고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으로는 넓은 창호도 있어서 바깥쪽으로 테라스 만드실 분들은 이쪽에 테라스 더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뒤로 모두 집안이 테라스가 생긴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산이 보이는 전망이 좋은 뒤테라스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집 앞뒤로 테라스가 만들 수 있는 사십삼 평형 고급 빌라 모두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지금 전세대 테라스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시설이 단지 내에 있다는 점이 이 집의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이 집은 많은 분들이 못 보셨을 거예요. 저도 사실 이 집이 처음 보는 집인데요. 지금 한 세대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사십삼 평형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매매가는 삼억 이천입니다. 담보는 육십 퍼센트까지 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경록 팀장이었고요. 마무리 요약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